와, 여기 열기 엄청 뜨겁네요. 저 인사부터 할까요?
네. 좋아요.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입니다. 샤넬이부터 쭉 인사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의 문샤넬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아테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하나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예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프티피프티 키나입니다. 반가워요.
와, 저희가 이렇게 오랜만에 Starry Night을 들려드렸거든요. 되게 좀 영광스러운데요. 좀 좋은 추억으로 남은 것 같아서 좋습니다.
네, 근데 이 분위기를 이어서 저희 다음 곡 혹시 푸키라는 곡 아세요? 네, 저희 푸키라는 곡을 할 건데요. 혹시 저희가 코러스에 푸키라고 할 때 같이 푸키라고 외쳐주실 수 있나요?
그럼 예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좋아요. 5, 6, 7. I'm your Pookie in the morning. I'm your Pookie in the night.
좋아요.
역시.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푸키 나올 때 꼭 같이 불러주실 거죠?
맞아요. 오늘 진짜 잊지 못할 추억 만들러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Let's go.
Let's go. 오케이.
I'm your Pookie in the morning. 와, 오늘 영동대로에 계신 분들 정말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아유.
푸키가 이렇게 인이어를 뚫고 들어왔어요.
진짜 인정합니다.
맞아요. 진짜 최고. 이 열기에 이어서 이제 다음 곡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곡은 여러분의 도움이 살짝 필요합니다.
네, 들려주세요.
맞아요.
네, 여러분. 지금 밤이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다 같이 즐겨보려고 해요. <laughs> 여러분, 핸드폰에 플래시 한번 켜주실 수 있을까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와,
와, 밤하늘에 있는 진짜 별 같아요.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다. 그럼 저희 다 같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저희 같이 부를 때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플래시의 힘을 담아 저희 바로 Heartbreak라는 저희 노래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시죠.
좀 가까이 뵈러 갈까요?
너무 좋아요.
노래 큐.
Let's go.
Heartbreak.
와, 이렇게 가깝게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너무 예뻐요.
아, 근데 진짜 예뻐.
날씨 좋지 않아요?
와, 밤이니까 훨씬 더 좋다.
좋아요?
그러면 반주 나올 때까지 잠깐 이 노래 뭔지 한번 짧게 불러볼까요?
좋아요.
아, 그럼 연습 한번.
오케이, 연습.
그럼 왼쪽 오른쪽 한번 연습해 볼까요? 5, 6, 7, 8.
Oh, this feeling's not great. 혼자 이 밤을 버티지 못해. 'Cause I can't take another heartbreak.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니, 근데 저기 스크린 완전 잘하는데요?
진짜 별.
와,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별 같아요, 여러분.
너무 감동이에요. 오래 보라고 이렇게 시간 주시나 보다. 그쵸, 여러분?
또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멤버들.
근데 저기 멀리까지도 있어요.
멀리 있는 여러분, 재밌어요?
재밌어요? 오케이, 좋다, 좋다. 즐길 준비가 완전히 됐어. 완전히 됐어요.
즐기면 돼. 오케이. 준비됐어요? Let's go!
감사합니다.
아니, 여러분, 이 핸드폰 불빛도 있지만 또 저희를 바라봐 주시는 여러분의 눈빛도 너무 반짝반짝 빛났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Heartbreak 어떠셨나요? 오, 좋았다면 지금 바로 플레이리스트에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인할 거예요. <laughs> 네. 아, 시간이 이렇게 빨리 빨리 가는 게 진짜 <laughs> 빨리 <laughs> 빨리 간 게 진짜 믿기지 않아요. 여러분, 이미 저희 마지막 무대 남았어요.
네.
그럼 저희 마지막 무대 소개하기 전에 저희 혹시 사진 한번 찍을 수 있나요?
좋은데요? 한번 찍을까요?
바로 찍을까요? 오늘은 그럼 어떤 포즈 해볼까요, 여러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볼하트!
볼하트?
볼하트! 오케이, 그럼 볼하트로 바로 가봅시다, 여러분.
오케이, let's go.
여기서 찍으면 예쁘게 나오네요.
다 보이겠지.
다 나오게 볼하트.
두 손 하트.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볼하트 할게요.
말로야, 볼하트?
<laughs> 하나, 둘, 셋. 볼하트! 한 번 더 다른 포즈. 자유 포즈입니다. 하나, 둘, 셋.
아, 자유 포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
이제 저희 근데 마지막 무대라고 해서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맞죠?
오히려 더 크게 더 뜨겁게 여러분 즐겨주실 수 있나요? 오케이.
좀 아쉽지만 이 순간이 오래오래 기억되길 바라면서 저희 우리 각자 마지막 소감 한번 얘기해보고 끝낼까요?
좋아요. 그럼 저부터 해볼까요?
언니부터.
이렇게 또 저희에게 좋은 무대를 또 이렇게 해주셔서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는 날까지 항상 열심히 할 테니까요. 오늘 무대 끝까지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 무대를 대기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정말 즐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늘 무대에 또 Starry Night이라는 곡도 되게 오랜만에 했는데 그만큼 특별한 기억이 될 것 같아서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다음에 또 와주실 거죠? 다음에 또 봐요, 우리. 안녕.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같이 저희 노래들 다 이제 즐길 수 있고 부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이렇게 강남 한복판에서 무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이 무대에 서고 싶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게 잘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사랑해요.
이렇게 오랜만에 Starry Night을 공연했는데요. 이렇게 예쁜 곳에서 또 예쁜 불빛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사랑합니다.
오케이.
그럼 마지막 곡 가볼까요?
바로 가보시죠.
좋아요. Let's go.
Let's go.
Midnight Special, let's go!
진짜 안녕 여러분.
진짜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